다 찬양하여라 전능한 창조의 주께 내 혼아 주 찬양 영광과 구원의 주님. 성도들아 주 앞에 이제 나와 즐겁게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놀라운 만유의 주께 고금한 날개 밑 늘 품어주시는 주님. 성도들아 주님의 그 안에서 내 소원 다 이루리라. 다 찬양하여라 온 몸과 마음을 바쳐 이 세상 만물이 주 앞에 다 나와 찬양. 성도들아 기쁨의 소리 높여 영원히 찬양하여라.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을 개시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리에 앉으셔서 찬송 사백구십오 장을 찬송합니다.
우리의 신앙 고백되기 원합니다. 내 영혼이 정의가 중한 죄지 고통이
이 세상도 천국으로
천국으로 아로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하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뵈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마음속에 이루어지니 나요 나요 가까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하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에 거친 눈이 총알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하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이 시간은 우리를 대신해서 경기노회 부총무이신 생명수교회 담임 목사님이십니다. 김종숙 목사님 나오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기도하겠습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연약하고 허물 많은 저희를 먼저 사랑하셔서 십자가 사랑을 깨닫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정말 그 완전하신 그 주님의 사랑을 의지하면서 나아가면서 주님을 찬양할 수 있게 은혜 베풀어 주셔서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은혜로 이전 감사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정말로 감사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하늘문을 열어주셔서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성령을 물 붓듯이 부어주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룩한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사랑의 주님, 주의 영광교회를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목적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 영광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늘 보좌로부터 흘러내리는 생명수가 넘치게 하셔서 목마른 자들이 담임 목사님께서 선포하시는 생명의 말씀을 듣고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상처받은 자와 병든 자들이 치유받게 하옵소서. 성도들 모두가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을 함께 나누며 서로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채워주는 사랑의 공동체가 되길 원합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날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하나님의 새 일이 지금까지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애쓰시는 담임 목사님과 원로 목사님, 주 영광교회를 통하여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그리고 이곳에 함께한 믿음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을 사랑함으로 자원하는 심령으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모든 일들을 기쁨으로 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의 응답이 넘치게 되길 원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신으로 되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비전은 오직 하나님의 신으로 됨을 고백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주 영광교회의 새일을 이루어 주시옵기를 다시 한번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앞으로 이 사회와 민족을 이끌어갈 많은 자녀들이 이곳에 와서 말씀으로 훈련받고 복음으로 잘 다듬어져서 지역을 변화시키고 나라와 열방을 변화시키는 귀한 일꾼들이 배출되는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하나님께 사랑하시는 귀한 주의 종을 통하여서 하나님 말씀이 선포될 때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의 그 아버지 마음을 깨닫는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주의 종이 우리 목사님에게 성령 충만한 기름을 부어주셔서 강하고 담대하게 오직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의도만을 전할 수 있게 하셔서 듣는 자들이 영적으로 살아나는 회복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오늘 드려진 예배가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가 되길 원하며 구원의 감격과 감사와 찬양이 우리 모두의 삶에서 영원한 노래로 샘솟게 하시고 견딜 수 없는 주님의 사랑으로 십자가를 지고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때까지 오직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살든지 죽든지 오직 그리스도만 존귀케 되는 주의 자녀들이 되길 기도드립니다. 말씀 앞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평생 지속되길 바라고 남은 생애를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인생에서 가장 귀한 만남인 예수님을 만나는 축복의 시간이 되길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 봉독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이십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제 성경은 삼십오 쪽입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 창세기에 있는데 계시록 가서 헤매면 고생 많습니다. 찾으셨으면 아멘.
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제가 십육 절 읽고 여러분 십칠 절 교독합니다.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가라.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하며.
십팔 절 그 아비 아브라함 때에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이는 아브라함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이 그 우물들을 메웠습니다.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을 그 아비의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더라.
이삭의 종들이 골짜기에 파서 샘 근원을 얻었더니.
이십 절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가로되 이 물은 우리의 것이라 하매 이삭이 그 다툼을 인하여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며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또 다투는 고로 그 이름을 싯나라 하였으며.
다같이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가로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의 장소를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아멘. 아, 이 시간.